많은 사람들이 성공을 꿈꾸지만 정작 성공의 길로 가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또한 본인은 성공의 길을 간다고 생각하지만 진정한 성공을 찾아서 가는 사람은 적습니다. 오늘 성경 잠언은 어떤 사람이 성공이며 어떤 사람이 그 성공에 도달할 수 있는가, 또 어떤 사람은 실패하는가에 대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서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입니다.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악한 관원은 부르짖는 사자와 주린 곰 같으니라. 무지한 치리자는 포악을 크게 행하거니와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사람의 피를 흘린 자는 함정으로 달려갈 것이니 그를 막지 말지니라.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사람의 낯을 보아주는 것이 좋지 못하고 한 조각 떡으로 말미암아 사람이 범법하는 것도 그러하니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을 경책하는 자는 혀로 아첨하는 자보다 나중에 더욱 사랑을 받느니라. 부모의 물건을 도둑질하고서도 죄가 아니라 하는 자는 멸망받게 하는 자의 동류니라. 욕심이 많은 자는 다툼을 일으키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풍족하게 되느니라. 자기의 마음을 믿는 자는 미련한 자요 지혜롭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얻을 자니라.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자는 궁핍하지 아니하려니와 못 본 채 하는 자에게는 저주가 크리라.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고 그가 멸망하면 의인이 많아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정말 성공하고 싶다면 입니다.
자, 먼저 포악한 치리자는 실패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솔로몬은 주위 나라의 왕들이 백성에게 지나친 세금이나 노역을 부과해서 그 나라 자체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가난한 백성을 압제하는 관원을 사자와 곰 같은 악하고 위험한 자들이며 무지한 치리자라고 규정했습니다. 당시에는 사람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통치자들이 많았는데요. 솔로몬은 그런 통치자는 함정으로 달려가는 샘이며 그를 막아설 수 없다고도 말합니다. 악한 자가 권세를 잡으면 관료 사회에서는 유능하고 정직한 사람이 사라지겠죠. 그래서 결국 무능한 간신배들만 남게 마련입니다. 그런 권력은요, 결국 어떻게 됩니까? 망하게 되고요. 의로운 자가 권세를 잡아야 의로운 자들이 그를 돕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탐욕을 부리지 않고 선한 마음으로 백성을 보호하는 통치자가 안정적으로 권력을 유지하고 나라를 번성시킨다는 것입니다. 청렴하게, 성실하게, 정직하게 일하는 공직자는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얻을 것입니다. 자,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은요, 성실하고 정직하면 성공한다고 가르쳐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이미 일반 계시를 통해서 불신자들에게까지 성실하고 정직한 자가 성공하게 됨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솔로몬 역시 성실하게 자기 땅을 경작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구원을 얻고 풍요롭게 되며 바르지 않는 길을 도모하거나 방탕하는 자는 망하고 궁핍해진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과 십구 절에 보면 성실하게 행하는 자는 구원을 받을 것이나 굽은 길로 행하는 자는 곧 넘어지리라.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으려니와 방탕을 따르는 자는 궁핍함이 많으리라. 특히 이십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재물에 혈안이 되어서 빨리 부자가 되고 싶다는 욕심에 정도가 아닌 악한 길을 따르면 당장은 일이 잘 풀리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에는 형벌을 받고 빈궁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충성된 자는 복이 많아도 속히 부하고자 하는 자는 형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악한 눈이 있는 자는 재물을 얻기에만 급하고 빈궁이 자기에게로 임할 줄은 알지 못하느니라. 사랑하는 성장큐티 가족 여러분, 장사를 할 때에도 정직하게 합당한 가격을 정하지 않고 사람에 따라 다른 가격을 제시한다거나 조그만 이익을 더 얻으려고 법을 어기는 행위를 하면 당장은 이익을 볼 것 같지만 사실 망하는 지름길이라고 말씀합니다. 성실하고 정직한 사람이 성공한다는 가르침은 다소 진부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꼭 지켜야 할 가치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 이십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는요, 법과 원칙을 지키면 성공한다고 말씀합니다. 법을 다 지키면서 어떻게 성공하느냐고 항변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하지만 솔로몬은 원칙, 특히 하나님의 법도를 지키는 사람이 성공한다고 가르칩니다. 이런 사람은 악인을 두려워하지 않고 잘못을 지적하며 부모의 물건도 함부로 자기 것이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이들은 자기 생각이 아닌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가난한 자를 구제합니다. 이런 사람은 결국 하나님의 복을 얻기에 궁핍하지 않습니다. 반면 강자에게 아첨해서 이득을 보려 하고 욕심이 많아서 다른 사람들과 다툼을 일으켜서라도 자기 것을 확보하려 하는 사람, 가난한 사람을 돕기에 인색한 사람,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저주를 피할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마음에 들어야 되겠죠? 하나님의 법도를 따르지 않는 자가 하나님 마음에 들 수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평범한 진리만큼 강력한 힘을 가진 것이 없어요. 그 평범한 진리를 지키지 않고 눈앞의 이익이나 당장의 자기 욕심을 따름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이 결국 자멸의 길을 걸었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인간의 죄성은요, 바른 길을 걸으려고 하는 사람을 끊임없이 유혹해서 넘어뜨립니다. 이런 유혹을 떨쳐버리고 오늘 또 주님이 보이신 바른 길, 생명의 길을 선택하는 진정한 성공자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